안녕하세요, 양갱입니다. 오늘은 신작 나이트워커의 초보분들이 꼭 알아야 할 장비 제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볼게요. 출발! 먼저 말씀드릴 점은 장비 제작은 칠십오 레벨 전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이유를 먼저 알려드리자면 무기 기준입니다. 영웅 등급은 일, 이 tier는 던전에서만 나오며 삼 tier부터 제작이 가능합니다. 장비를 제작하실 때 재료로 희귀 장비의 잔해와 꿈의 조각이 들어가는데 이 두 재료들은 귀한 재료입니다. 그래서 다들 별로 없으실 텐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삼 tier, 사 tier, 오 tier의 재료 개수가 같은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육 tier, 칠 tier, 팔 tier 역시 마찬가지로 재료 개수가 같으며 제작 비용만 차이납니다. 즉 육 tier와 팔 tier의 제작 재료가 같으므로 현재 만렙이 팔십 렙이고 칠십오 레벨부터 만들 수 있는 최종 무기이며 다음 업데이트까지 상당히 오래 쓸 수 있는 팔 tier 무기를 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혹시나 드랍운이 좋으셔서 팔 tier 영웅 등급 무기를 얻으셨다면 재료를 쓰지 마시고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로드맵을 보시면 삼 주차 때 만렙 확장이 백 렙으로 되는데 업데이트까지 존버하시다가 십 tier 무기가 나오게 되면 그 무기를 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나이트워커 장비 제작에 관한 팁이었고요. 재화 낭비하셔서 손해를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!